설고 굴릉도에 발이 묶인 채로 차량 통행을 운행을 전혀 할 수 없는 이런 장소에서 거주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지금 이곳에 이렇듯 걸어서 다닌 지가 벌써 열흘째입니다. 즉 열흘째 고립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울릉도에 늘 있는 일이지만 지인이 한 자리에서 식사 도중 급하게 심근경색이 와서 육지로 후송 처리를 했습니다. 이곳은 전기선이 없고 오늘 날씨도 열악해서 이밤중에 헬기도 못 떠서 급히 강릉에서 해양경찰선을 요청해서 지금 막 4시간에 걸쳐 환자 한 사람을 위해서 해양경찰선이 이곳 울릉도 사동항까지 이동을 해서 지금 후송을 마치고 이제 귀갓길에 섰습니다.
환자가 거동이 안 됩니까? 예. 아, 지금 현재 환자가 거동이 안 돼서 이 것으로 교체해서 환자가 거동이 안 돼서
흙이 올라와서. 그래요. 그럼 이불을 덮어.
환자가 거동이 안 돼서 이 들것으로 교체해서
놓고 그만.
저 안에 있어라. 머리 다 맞고 머리 다 이가 뭐 했나? 누군가 이가? 네.
안전 대비 완료. 이불을 덮어주고 이걸 같이. 그럼 흙이 올라와서. 그래요. 그럼 이불을 덮어.
당기고 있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야 뒤에 이렇게 눕히기가 안으로 그 뒤에 눕혀봐.
차 안에 있어라.
거기 눕혀봐.
머리 다
네.
안전 대비 완료.
당기고 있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야 뒤에 이렇게 눕히기가 안으로 그 뒤에 눕혀봐. 거기 눕혀봐.
사람 다행히 많아가지고.
풀어야 될 거야. 예, 예.
사람이 다행히 많아가지고.
풀어야 될 거야.
예, 예.
발에 없어요. 발에 없어요.
네 명 들까요? 한 분 더. 한 분만 더 걸려? 오시겠어요?
들것 교체 완료.
해서 여기 눕힌 다음에 덮어야 돼요. 경찰관 분들도 좀 와서 같이 좀 해주시죠. 뒤에
발에 없어요. 발에 없어요.
4명 들까요? 한 분 더. 한 분만 더 걸려? 오시겠어요?
밑에 많이 사람 붙어주고.
해서 여기 눕힌 다음에 덮어야 돼요.
경찰관
분들도 좀 와서 같이 좀 해주시죠. 뒤에
최대한 조심해, 미끄러워. 같이 가시는 분. 밑에 많이 사람 붙어주고.
진이야, 뒷줄 받아서 뒤에 꼼꼼히 밀어줘. 잠깐만, 진이야. 받았어?
안전해.
진아, 앞줄도 받아주고, 진이야, 뒷줄 받아서 뒤에
이곳은 전기선이 없고 오늘 날씨도 열악해서 이밤중에 헬기도 못 떠서 급히 강릉에서 해양경찰선을 요청해서 지금 막 4시간에 걸쳐 환자 한 사람을 위해서 해양경찰선이 이곳 울릉도 사동항까지 이동을 해서 지금 후송을 마치고 이제 귀갓길에 섰습니다. 후송을 마친 후 40분간에 걸쳐서 칠흑 같은
당기고 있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곳 길을 귀갓길인데 금방 폭설이 쏟아지더니 잠시 눈이 멈췄습니다.
근데 이거 야, 뒤에 이렇게 눕히니까 그 뒤에 눕혀봐. 아예 거기 눕혀봐.
이렇게 길을 무한정 오르고 또 오르고 오르고 또 오르는 언덕길을 약 40분간 걸어야만이 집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참 새삼스럽게 느낀 것이 오늘 그 한 사람을 위해서 그 많은 인력과 많은 비용이 발생하는데도 불구하고 흔쾌히 그 먼 육지 울릉도에서 강릉에서 이곳까지 달려오는 해양선, 해양경찰들의 모습을 보고 참 감사하다는 생각도 절로 들었습니다. 이 악조건 속에서도 국민의 생명, 그를 지키기 위해서 달려와준
환자가 거동이 안 됩니까? 근데 환자가 거동이 안 돼서 들 것으로 교체해서
우리 해양경찰선이 모든 대원들 모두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참 오늘 감사한 거를 많이 느꼈습니다. 이거 도도지방에서 삶이라는 것이 이렇듯 열악합니다. 어쨌든 오늘 일과 이제 집에 도착하면 끝납니다. 그렇지만 부디 우리 지인이 무사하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밤을 보낼까 합니다. 좋은 소식이 오기를 고대하면서 무거운 발걸음, 힘든 눈길 속을 걷고 집으로 향합니다. 부디 아무런 문제 없이 건강해지기를 바랍니다.